게임들의 실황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구석입니다. 과거에는 RPG 게임이 엄청 많았습니다. 기혼, 던전앤파이터, 메이플스토리, 던전 스트라이커, 그리고 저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한 게임 라테일도 있었죠. 한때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몬스터로 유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저였고요. 하지만 지금은 여러가지 문제점으로 유저들의 발길이 점점 끊어진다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 알아볼까요? 라테일, 액토즈 소프트의 아비우 스튜디오에서 만든 횡스크롤 2D 부분 유료화 온라인 게임입니다. 2006년부터 약 12년 동안 서비스를 하며 나름대로 꽤 장수하면서 서비스되고 있는 게임 중 하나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몬스터, 그리고 동화 같은 게임 내 분위기에 맞춰 대부분의 맵들은 파스텔 톤의 귀여운 디자인으로 오픈 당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코디 시스템도 엄청났습니다. 그 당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다는 점은 어린 저로서는 엄청났죠. 하지만 지금은 예전만큼이나 사람들에게 인기를 받지 못하나 봅니다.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럴까요? 첫 번째, 진입 장벽입니다. 이 부분은 라테일 말고도 다른 게임에서 수도 없이 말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라테일은 조금 심각합니다. 신규 유저의 경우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초반 가이드가 너무 부실합니다. 알려주는 정보는 더럽게 적은데 하라는 건 개같이 많죠. 인터넷을 뒤져보거나 지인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한계가 있기에 결국 신규 유저는 어리바리 까다가 게임을 그만두게 되죠. 그렇다면 저와 같이 추억봉에 차올라 들어가는 복귀 유저의 경우는 어떨까요? 전에 있던 라테일과 매우 달라져 있어서 괴리감을 줍니다. 물론 이에 대한 가이드도 부실하죠. 이걸 해야 하나 저걸 해야 하나, 여기가 어딘지, 나는 뭐하는 놈인지. 덕분에 게임을 적응하지 못하게 되고 신규 유저와 마찬가지로 몇 시간 깔짝깔짝대며 추억팔이 하다가 그만두게 되죠. 하지만 관두지 않고 상위권에 도달하겠다! 라는 사람도 존재할 겁니다. 그런 분에게는 빠른 손절을 추천해드립니다. 최소한 상위권에서 이름 좀 날리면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다면 현질을 해야 하는데 그 금액이 어마무시하죠. 이 부분은 다음 내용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엘리 획득량 장비를 운 좋게 획득하여 그걸로 노가다를 뛰거나 아무런 장비 없이도 인던 노가다를 하면 어느 정도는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입장 횟수 제한이 있고 엄청난 노력이나 근성이 없다면 지루해서 관두게 됩니다.
두 번째, 기간제 아이템입니다. 기간제 아이템의 비중이 너무 높습니다. 고레벨 던전을 원활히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스펙이 필요한데 그 스펙에는 특수창 아이템, 펫 등이 존재합니다. 그중 펫이 아주 지랄 같은데요. 고레벨 던전을 가려면 필수적으로 펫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펫에는 여러가지 버프 스킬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버프 개수는 최소 20개 정도. 그러니까 최소한 펫을 20마리 정도를 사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펫을 강하게 하는 아이템들을 산다면 얼마가 드는지 계산하지 않아도 돈이 엄청 깨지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펫 한번 사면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 그런데 짜잔! 펫은 웬만하면 무기한입니다. 거의 다 기간제라는 거죠. 아, 물론 영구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기간제인 펫들에게 영구제 변환 키트를 적용하시면 되죠. 가격이 얼마냐고요? 시발. 물론 기간제 대처 방안이라며 기간제 없는 아이템, 무기한 변경 같은 걸 출시하는데 이것들을 다 사서 적용하려면 미친 듯한 돈이 들죠. 세 번째, 스토리입니다. 그나마 라테일의 최고 장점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2014년 패치 이후 스토리에 하나둘씩 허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덕분에 스토리에 관련된 일반 퀘스트나 시나리오 퀘스트의 스토리마저 무너져버릴 정도였죠. 또한 위그그라실 스토리 이후부터 라테일의 작가가 바뀌게 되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스토리, 진부하고 뻔한 스토리만 추가되었습니다. 추가로 기존에는 플레이어가 게임의 중요한 인물인 이리스의 발자취를 쫓아가며 심오한 스토리를 이어나가는 거라면 현재는 이리스의 친구 퀘스트나 들어주는 따까리짓이나 하고 있습니다. 결국 스토리 하나로 플레이해오던 유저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죠. 네 번째, 도핑 시스템입니다. 어느 RPG 게임이든 버프를 위한 소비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근데 라테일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무슨 버프창이 4줄이나 됩니까? 펫 버프, 캐릭터 버프, 물약 버프, 심지어 버프가 4줄 이상으로 추가가 되면 표기도 안 되고 버프가 6에서 7줄 초과한다면 일부 스킬 사용 불가, 일부 스킬 부가 효과 미발동 현상 등 여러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물론 버프가 많다는 것이 그렇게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을 강하게 하는 게 왜 나쁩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결론은 사용하는 게 불편하다는 거죠. 최소한 한 버튼을 누르면 자신이 설정해놓은 버프들이 한 번에 적용된다든지. 아, 이런 말하면 안 되겠네요. 또 캐시템으로 팔라. 참고로 버프에도 기간제가 있습니다. 하, 씨발.
다섯 번째, 시스템 문제입니다. 라테일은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보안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이 보안 프로그램이 싸구려인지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튕기고, 자신의 컴퓨터 사양이 낮으면 튕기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튕기고, 이럴 거면 보안 프로그램을 왜 설치하라고 했을까요? 시스템 문제는 이뿐일까요? 버그도 심각합니다. 인던에서 한 맵에 있는 몬스터를 다 잡았는데도 다음 맵으로 이어지는 포탈이 열리지 않는 버그가 있습니다. 아! 물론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마을로 이동하시거나 게임을 끄시면 됩니다. 물론 저는 빡쳐서 게임을 껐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테일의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10년 이상이나 된 게임이면서 문제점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분명 긴 시간 동안 게임을 운영했다면 그들만의 노하우가 존재하고 있을 텐데 말이죠. 앞에서 설명한 내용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맞는 말도 틀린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을 달아 저와 함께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구석 영래기였습니다.